구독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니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마술을 2002년도부터 했으니까 16년 정도 해왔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마술하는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되게 많이 오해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마술하면 오해받는 점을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다 같이 보러 가시죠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.
저 3대 가방 샀어요.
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 왜요?
어디가, 어디가? 이거 뭐야, 담배 아니야?
담배 아니에요, 담배 아니에요, 담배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담배 아니야?
카드예요, 카드.
카드?
예, 카드예요, 카드.
카드였어.
아, 예, 맞아요, 카드, 카드. 괜찮죠? 아, 네.
학생이 카드를 학교에 왜 들고 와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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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야, 아니, 이거 마술용, 마술용, 마술용.
어?
아, 야, 샀어.
알았어.
아, 덥자.
아.
뭐야?
왜?
너 모자 아니야, 모자. 너 마술사잖아. 마술사 모자에 비둘기.
아, 왜?
야, 비둘기, 비둘기.
아.
야, 보여줘. 비둘기, 비둘기. 보여주자 하고 왔잖아. 빨리 보여줘, 보여줘. 비둘기, 비둘기. 장난 아니야? 핵노잼이야 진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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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! 밥 먹자.
밥 먹자, 밥 먹.
야, 포크, 포크. 야, 포크 유리걸레처럼 휘어봐.
야, 휘어보라고?
어.
진짜 어이없네. 자, 밥 먹다 말고. 자, 이 짜짜짜짜짜.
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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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어때?
와.
신기하지?
잘하는데? 잘해, 잘해.
어하! 밥 먹자.
잘한다고.
흰 걸로 먹는다고.
오, 마술사예요, 마술사, 마술사.
아, 예, 마술사예요.
와, 카드 마술. 와, 와.
마술사.
혹시 돈도 날릴 수 있어요?
돈이요?
네, 돈.
아, 네네네네네네.
못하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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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죠?
아니 뭘 못해요.
못하죠? 에이, 못한다.
아니.
돈 못 날린다. 에이.
1,000원, 2,000원, 3,000원, 4,000원, 5,000원, 돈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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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제 돈인데. 자, 이겼다! 야, 내 손에 아무것도 없네. 여러분, 왜 이렇게 많냐, 카드가? 연습 좀 해라.
아, 또 졌어, 진짜.
<laughs>
아, 에이.
안 되겠지? 에이구, 말이야, 임마야. 야, 연습 좀 하고.
야, 이번에 잘 섞어, 잘.
잘 섞어.
야, 맞다. 너 마술사잖아. 야, 네가 섞으면 안 되지. 또 밑장 빼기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잠깐만. 야, 무슨 소리야?
야, 밑장 빼기 소문이 날라가.
알았어, 야, 네가 섞어, 네가 섞어. 그거잖아, 네가 섞어.
근데 이번에
아, 진짜 의심 많네. 아.
이번 꼭 이긴다, 내가.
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마술하면 생기는 오해받는 점들을 알아봤습니다. 오늘의 퀴즈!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한 오해받은 점, 그리고 경험해보지 못했더라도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점들을 지금 바로 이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와 정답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희가 한 분을 추첨해서 멍구 시리즈를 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